어때? 마음에 들어? 하랑아? 어때요? 하랑이의 100일 잔치를 준비하고 있어요.
책상은 저희가 쓰는 이케아 책상으로 했고 일단 범보 의자에 천을 이렇게 덮었고요.
100일 너무 기대가 되는데 어때, 하랑아? 100일이 된 소감이 어떠십니까?
저는 맨날 맨날 많이 먹으니깐요. 저는 머리카락도 많이 났답니다.
귀여워, 귀여워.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응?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 응?
응? 응. 어, 어. 꼬꼬닥, 꼬꼬닥, 꼬꼬닥 봐봐. 와우.
엄마한테 시선이 꽂혔어? 이게 뭐야? 하랑이가 잡니다. 뿅!
100일의 기적은 없습니다.
<laughs> 100일의 기적은 없고 100일의 기절이에요, 기절.
어.
보삭밥 먹으면서 산책하기. 시원하지요? 헐, 눈 뜨고 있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따라라랄라 라라라라.
과일 모형이고요. 고무신, 가짜꽃.
하나, 내 하랑이 예행 연습을 할 거예요.
예행 연습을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여기 <laughs> 이거 뱃살이랑 어떡해.
왜 이렇게?
<laughs>
하랑이 잘했네?
내일 사진 잘 찍을 수 있겠어, 하랑아?
하랑이 내일 잘 웃어야 돼요. 하랑이 내일.
오늘도 쉽게 잠들지 않는 하랑이. 네, 12시가 다. 왜 이뻐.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간다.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요 빠냐냐 요 빠냐냐 얼른 자 빠냐 얼른 자라 빠냐.
바나나 바나나.
우리 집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백일떡이에요.
제가 할게요.
서비스로 주신 흑임자 인절미. 백일떡 포장 너무 예뻐.
엄청 정성스럽게 해주시네. 오.
자시고 이게 호박씨다. 포장이 너무 예쁘게 해주셨어.
우와.
짜잔. 예쁘죠?
야. 어떻게 이런 모양, 와, 모양이 진짜 예쁜데?
깨냄새. 떡. 너무 신기하고 섬세한 손길. 카메라 2대까지 설치 완료. 아빠 카메라, 내 카메라가 메인이랍니다. <laughs> 이건 비밀이에요. 헐, 토끼 인형 너무 귀여워. 여우가 올려놨어?
이걸 한번 찍어볼까? 아니, 어머니가.
아, 귀여워.
어머니가 그 IT가
주인공이 일어났어요.
나왔습니다. 하영아, 잘 잤어?
아, 귀여워. 오늘도 통통한 이 다리.
응.
엄마 한 번 봤다. 아빠 한 번 봤다.
응?
엄마.
하랑아, 잘 잤어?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응?
이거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응?
헤어스타일이 락커지요.
짠.
짠짜잔.
오늘의 옷은 노란색이에요. 가채도 쓸 거예요. 너무 귀엽겠다, 이거 입으면. 몸빼바지.
자, 이거 팔 내리세요.
오늘 하랑이 100일이네요. 축하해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 사진 예쁘게 찍어. 응? 네.
어?
안녕하세요.
무슨 날이에요, 오늘?
사진 찍어야지.
한복이어가지고. 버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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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귀여워, 이거 발 이러고 있어.
아이고 이뻐라.
어, 하랑아.
아이고 이뻐라. <laughs> 옷 하나.
응?
아이고 됐다. 아이고 됐다. 아이고 됐다.
어? 응?
아, 세상에.
아, 진짜 귀여워.
자.
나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더 닮아가길 원해요. 내 모습이 예수님 닮아.
우는 장소. 어디서?
불어요 빰빰빰 힘차게 불어요. 불어요 불어요 빰빰빰 나팔을 힘차게 쿵쿵 빵빵 우리는 꼬마.
내가
다 같이 신나게 짠짠짠 멋진 꼬마.
아이고, 이만큼 남아? 이만큼?
사랑아.
여기 쳐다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니도 한번 같이 윤정이랑. 사랑아. 예.
이제 자기 나오고 있어. 일하기. 하나 둘 셋. 하랑이, 하랑아.
사랑아.
여기 봐, 여기 봐. 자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랑이 졸려요?
하랑이 졸려요? 살짝.
아빠 사진관은 얼마인가요?
빵원 빵원.
빵원이에요? 달라고.
졸려 하랑이?
<laughs> 졸려요, 하랑이?
응? 사진 잘 나왔던데요, 그거 찍으신 거?
하랑이 자는 동안
된장국 맛있게 끓였네.
오늘의 자크 입 다물러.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하랑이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샤. 우샤.
하랑아.
대포 카메라.
오이야. 아이고 잘하네. 아까까까 잘하네.
옛날 스타일.
아빠 엄마, 아빠 엄마 봐.
저거 웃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까 이쁘지.
떡을 하나 먹어볼게요. 555장. 카페에 왔어요.
어디 왔어요? 아랑이 어디 왔어요?
봤다. 할아버지 봤다.
할아버지, 아버지야.
웃는다. 웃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할아버지 보고 있어.
저 침공격 들어갑니다.
엄마, 엄마.
<laughs> 아프네.
어. 어.
아, 私の恋は.
그렇죠. 음.
와우. 아, 귀여워.
가장 복된 일은 것이라.
아이고.
입술에 침이 가득해요. 투레질을 하기 시작했어. 하면 침독이 오른단 말이에요. 침독이 이렇게 올랐다. 빨개졌어.
한 손에 딱 들어오는 크기. 향은 나지 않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손을 빨면은 침이 다 묻겠지요? 여기 엄마? 그러니까 엄마라고 하는 것 같아.
어.
침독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아, 빨리 나서라.
우리 하랑이 빨리빨리 나서라.
여기.
하랑이 똑바로 보내. 응? 엉치기 엉치기 차차차.
오늘도 이걸로 해볼게요.
네.
아르간 100% 오일이에요. 아르간 오일.
음.
유기농 오일이라서 아주 아주 촉촉해요.
음.
이렇게 새는 거 없이 이렇게 나오고.
음. 음.
짜자자자자자. 끈적임 없이 촉촉하게 바를 수 있지요?
음.
촉촉한 피부예요.